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당연히 무지외반증 관리가 무릎 통증 개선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재활전문 물리치료사 리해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무지외반증 자가진단하는 방법, 방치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문제, 그리고 발생하는 원인을 발 내부적인 요인과 발 외부적인 요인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인 요인을 중재하기 위해서 무지 내전근, 무지 외전근을 포함한 발 내재근들이 적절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운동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외부적인 요인에 대한 관리는 범위가 좀 넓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내용을 이해하시고 운동한 부분들을 일상생활에 녹여들게 만들어 주시면 발의 아치 회복과 무지외반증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뿐 아니라 족저근막염, 발목 염좌 등 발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고 무릎의 기능 개선 및 통증을 중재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드르륵 보지 마시고 집중해서 봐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무지외반증을 만드는 외부적인 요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고관절에서 무릎, 발로 이어지는 힘의 축이 무너지면 발의 아치가 소실되는데요. 이렇게 평발이 되면 엄지발가락이 바깥쪽으로 휘는 힘을 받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발의 아치가 소실된 상태로 걷게 되면 바깥쪽으로 휘는 힘을 더 크게 받게 되는데요. 정상적으로 걸을 때와 발의 아치가 소실된 상태로 걸을 때를 비교해보면 뚜렷하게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매일 걷게 되면 무지외반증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 무지외반증 진행을 막고 효과적으로 관리를 하려면 저번에 말씀드린 발 내부적인 요인의 관리에서 멈추지 말고 외부적인 요인, 고관절에서 무릎 발로 이어지는 정렬을 올바르게 맞춰줌으로써 발의 아치를 회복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궁극적으로는 걷기, 계단 오르내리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등의 일상생활에서 적용이 되도록 하셔야 되는데요. 도움이 되는 운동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만약 동작들이 어렵다면 실패 없는 무릎 재활 카테고리에서 기초를 다시고 수행해주세요. 브릿지 운동 많이 들어보셨죠? 척추의 정렬을 유지한 상태로 엉덩이 힘을 메인으로 고관절을 신전시켜서 고관절을 중립위치, 차렷 자세로 만들어 놓는 운동입니다. 허리를 들어올리는 운동이 아니라 척추는 중립 상태를 잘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올리는 운동입니다. 브릿지에 대해서도 드릴 말씀이 많지만 이 부분은 따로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일반적으로 체크하는 부분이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옆에서의 모습은 신경을 쓰지만 정면에서의 모습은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과 무릎이 잘 맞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수행을 하십니다. 무릎에 밴드를 걸고 가능하다면 발은 정면, 그리고 발 간격은 한 뼘에서 한 뼘 반 정도 벌려주세요. 그렇게 벌린 것만큼 무릎도 같이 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벌려놓으면 발의 아치가 열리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발가락은 떨어지지 않도록 지면을 잘 누르고 무릎은 벌리면서 유지하고 있게 되면 발부터 무릎, 고관절까지의 힘의 축이 맞춰지게 되는 거죠. 엉덩이를 들어올렸다 내렸다 할 때도 이 안쪽의 공간이 지속적으로 살아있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엉덩이 근육을 메인으로 쓰면서 발 내재근과 외재근의 협응으로 인해서 아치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까치발 드는 운동도 다 알고 있는 운동이에요. 이 운동을 어떻게 수행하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많이 달라집니다. 아무 생각 없이 뒤꿈치를 들어올렸다 내렸다 하는 게 아니라 세밀하게 신경 쓰셔야 됩니다. 만약 서 있는데 이 발 안쪽이 이렇게 공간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좁아져 있다. 그러면 이렇게 공간을 좀 열어주세요. 그렇다 그래서 이 발 날로 이렇게 쓰면서 공간을 여는 게 아니라 발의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이 닿아 있는 상태에서 이 공간을 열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준비 자세입니다. 여기에서 뒤꿈치를 들면서 운동을 할 건데 마찬가지 이렇게 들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엄지하고 검지 쪽에 힘을 주면서 들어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내릴 때는 마찬가지 아치가 지속적으로 형성이 될 수 있도록 유지를 하면서 내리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잘못하고 있는 경우가 들어올릴 때 엄지, 검지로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 바깥쪽을 쓰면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아니라 아치는 살려놓고 들어올릴 때는 엄지하고 검지를 주로 사용하면서 뒤꿈치를 들어올리는 거예요. 발 외재근에 속하는 종아리 근육뿐 아니라 내 외측의 근육들까지의 협응작용으로 인해서 마찬가지로 아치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하면 아치 형성에는 도움이 안 되니까 신경 써서 해주세요. 이 긴 밴드를 책상이나 식탁같이 움직이지 않는 곳에 묶어두고 이렇게 무릎에 걸어주세요. 그리고 바닥에 닿는 무릎은 아프면 안 되니까 수건이나 쿠션 같은 것을 대주시고 한쪽 무릎을 꿇고 이렇게 자세를 취해주시면 됩니다. 이제까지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발의 아치가 무너진 상태에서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게 아니고 바깥쪽으로 무릎을 살짝 벌리면서 이 아치를 살려놓은 상태를 만들어 주실 겁니다. 지속적으로 이쪽, 이쪽 부분은 바닥에 이렇게 닿아 있는 상태로 밴드의 힘을 이어서 무릎을 벌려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고관절, 무릎, 발까지의 정렬을 올바르게 맞춰주신 다음에 운동을 수행해 주실 거예요. 만약에 중심 잡기가 어렵다면 책상이나 의자 같은 것을 살짝 잡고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 까치발 드는 운동을 할 겁니다. 무릎이 안쪽으로 모아지지 않도록 바깥쪽으로 벌려놓고 지속적으로 유지하면서 뒤꿈치를 들었다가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 운동 중에 계속 얘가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밴드를 벌리면서 운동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밴드를 계속 벌리면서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도 아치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된 상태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올라갈 때는 엄지와 검지 쪽으로 힘을 좀 주면서 올라가가지고 얘가 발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휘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다리가 운동하는 메인 다리이긴 하지만 이 뒤쪽에 있는 다리도 이렇게 꺾여 있지 않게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운동을 할 건데요. 무릎에 밴드를 끼고서 수행을 할 겁니다. 앞에 운동과 마찬가지로 이 아치가 무너진 상태로 수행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밴드를 벌리면서 발과 무릎의 정렬을 잘 맞춰주시고 아치를 유지한 상태에서 일어나 볼 겁니다. 발을 벌리면 벌릴수록 무릎을 벌리는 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한 뼘에서 한 뼘 반 정도 벌리고 수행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발은 정면, 그리고 무릎은 밴드를 벌려서 무릎과 발가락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도록 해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에서 세 번째 발가락을 맞추는 게 괜찮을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일어나 볼 건데요. 이렇게 일어나면 안 됩니다. 마찬가지 앉을 때도 이렇게 앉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무릎과 발가락의 방향을 일치시켜 주면서 유지하면서 일어나 주셔야 돼요. 앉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속적으로 무릎과 발가락이 같은 방향을 보도록 하면서 천천히 앉아주시는 거예요. 밴드가 너무 세면 이렇게 확 모아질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처음에는 좀 약한 밴드로 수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서 이런 식으로 난이도를 좀 낮출 수 있는 방법은 쿠션을 두거나 아예 의자를 좀 높여서 수행을 하시면 됩니다. 바퀴 의자에서는 절대 수행하지 마시고 이렇게 고정 의자에서 수행하시면 됩니다. 밴드를 벌리는 힘을 유지하셔야 되고 지속적으로 이 아치를 잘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운동을 수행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수행하시면 그냥 하체만 힘들 거예요. 허벅지랑 엉덩이만 힘들 겁니다. 운동 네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운동의 규칙이 있죠. 고관절, 무릎, 발까지의 축을 맞추고 아치를 형성한 상태에서 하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당연히 무지외반증 관리가 무릎 통증 개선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운동과 함께 걷기 등의 일상생활에서도 적용이 될 수 있게 노력을 해주세요. 빠르게 체크해서 관리할수록 효과가 좋습니다. 그렇다고 진행이 많이 된 상태에서는 효과가 없나? 그건 아닙니다. 이미 많이 진행이 된 상태에서는 되돌리기는 쉽지 않겠지만 진행을 늦춰서 수술을 예방하는 것만으로도 반은 성공이고 무릎 통증 예방 및 개선의 효과는 덤입니다. 그러니 할 수 있는 운동들부터 천천히 진행해 보세요. 아시겠죠?